당진시가 신성대학교 및 충남산학융합원과 바이오 융합 기반 청년 창업가 육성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오성환 당진시장, 김병묵 신성대학교 총장, 박상조 충남산학융합원 원장이 참석해 진행됐습니다. K-뷰티, 애완동물 등 바이오 융합 분야의 청년 창업가를 육성하기 위한 상호 간 협력을 다짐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당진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총괄적인 운영을 맞아 사업의 안정성을 도모하는 가운데 신성대학교는 화학공학과의 지적재산권 기술 이전 및 자원 지원을 하고 충남산학융합원은 청년 창업가 육성을 위한 모집 및 교육 등 실무사항을 지원하게 됩니다. 또한 충남산학융합원에서는 구월 말경 신성대학교에 지식재산권을 활용할 청년 창업가들을 모집해 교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바이오 융합 분야의 지역 청년 창업가들의 성장과 도약에 기대감이 모아집니다. JIB뉴스 손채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이십팔 회 충청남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구월 이십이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당진에서 개최됩니다.
넌 할 수 있어. 네. 화이팅!
한계를 넘어 열정으로 뜨거운 함성, 다시 뛰는 대한민국. 어게인 이천이십이 당진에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다. 제이십팔 회 충청남도 장애인 체육대회.